주세연TV 실전 투자 주식 강의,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. 제가 생각하는 신용 비중은 3%에서 4% 정도는 적당하다라고 생각하는데, 그 이상 넘어가고 5%, 6%, 7% 되면 부담스럽죠, 접근하기. 네, 뭐 최소 1%까지 떨어뜨린 경우도 있죠. 네, 0. 몇 프로도 있고 한데 뭐 3%, 4% 정도는 적정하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유통비율 대비해서 신용거래량이 있어요. 종목별로 해가지고 보면 유통비율이라는 게 있죠. 요 종목의 아진산업 같은 경우 67%가 유통이 됩니다. 그러면 대주주 보유 비중 뭐 이런 것들이 33%죠. 이 정도는 적정한 수준인데, 신용 비중이라는 것은 총 발행 주식수 대비해서 신용 비중이에요. 현재 6.88%, 거의 7%에 육박하죠. 그렇다면 유통 비율이 67%인데 7%라면 얘네들은 67% 중에서 7, 80% 매집한다고 했죠. 그러면 계산해보면 7, 6, 40, 7, 7, 49, 산수가 안 돼서 67 곱하기 0.7 하면 47%에서 67 곱하기 0.8 하면 아진산업 같은 경우는 유통물량 대비해서 47%에서 53%를 얘들이 7, 80%에 대한 부분을 매집을 해서 요걸로 끌어올리는데 신용이 거의 7% 가까이 붙었습니다. 총 발행 주식수 대비 신용 물량이다 보니까 7% 가까이 붙으면 거의 14%예요. 얘네들이 47%, 53% 매수를 해가지고 끌어올리는데 14%가 붙었습니다. 3분의 1 가까이 돼요. 얘네들이 만약에 1000억으로 이렇게 작업을 하는데 3분의 1 가까이, 거의 300억 가까이가 신용이 붙었어요. 붙으니까 부담스럽잖아요. 이거 끌어올리는데 300억을 더 투여를 해야 돼. 그러면 자금을. 그럼 이 끌어올리려면 돈을 더 넣어가지고 얘네들을 안고 올려야 되는데, 그럼 얘네들이 급등시키면 물량 던지면 물량 받고 끌어올려야 되잖아요. 예상한 총 투자금은 1000억인데 300억에 대한 얘네들이 생각하지 못한 플러스 알파가 붙어버리니까 이걸 털고 가려고 하겠죠. 이거를 잘라내고 가려고. 그래서 골파기를 하는 거예요. 잘라내고 올려야지만 이거 부담 없이 지네들 자금으로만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에. 이 내용도 저번에 강의를 드렸었는데, 그래서 신용잔고율도 유통비율 대비해서 7%가 이 7%가 아니고 총 발행 주식수 대비해서 신용잔고율이니까 유통비율 대비해서 따져보면 이게 좀 더 높다는 거죠. 네, 꽤 높다는 거예요. 유통비중이 50%인 종목이 신용비중이 6%라면 얘네들은 총 발행 주식수 대비니까 50% 중에서 7, 80%니까 35에서 40%로 끌어올리는데 총 발행 주식수 대비니까 12%예요. 요거는 2분의 1이지만 요거는 곱하기 2로 해야 되니까 12%니까 3분의 1 가까이죠. 이게 부담이 되는 거예요, 얘네들한테는. 그래서 골파기에다 털고 갑니다. 이런 이유들을 알아야 돼요. 과거에 상승할 때 매집하고 상승시킬 때 요런 지점에서의 신용잔고율의 변화폭들, 그런 거 보라고 했죠.
요럴 때 보시면 공부해 봅시다 우리. 요때 보면 상승시켰을 때 10월 8일 기준으로 해서 그 전하고 그 이후 거 볼게요. 2020년도입니다. 2020년도 기준으로 해서, 자, 아진산업으로 해서 봅시다. 이게 이제 과거 이력 히스토리 차트를 공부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내용 항상 이제 여러분들께 상기시켜 드리고 있는데, 10월 7일 기준으로 신용 잔고율의 변화 볼게요. 털리고 나서의 변화폭도 보고, 2020년도 10월 7일 기준 코로나 이후 때였고요. 이때 보세요. 네, 5%대 5%대 하다가 3월 달에 이때 보면 코로나 낙폭 때문에 신용들이 다 털립니다. 3월 달에 낙폭을 심화시키면서 2%대 들어오죠. 신용들이 많지가 않아요. 3%대죠. 3%대 정도예요. 4%대까지 좀 느는데 상승 추세로 움직이고 있어서 골을 한번 파요. 얘들이 골을 한번 팠습니다. 요때 8월 달이에요. 8월달 보세요. 4%대죠. 지금 4%대 있다가 5%대까지 늘어요. 7월달에 계속 상승하니까. 네, 보세요. 8월달에 골파기를 한번 합니다. 8월달에 골파기 할 때 신용잔고율의 변화 조금 털리기도 하고 조금 털리면서 조금씩 털리죠. 근데 5% 정도는 안고 갔습니다. 얘들이 10월 7일날 최고점을 찍었을 때 요때부터 신용이 들어오기 시작해요. 6%, 7%까지. 얘네들이 5% 정도는 안고 갔어요. 얘네들이 파동을 만들 때 이때 그 시장이 좋을 때는 뭐 신용이 조금 더 들어와도 얘들 상관없이 그냥 끌어올리는 경우도 있는데 한 번은 골팠어요. 골파면서 이때 신용 들어오니까 7%까지 느니까 쭉 골파다가 골파다가 요때 이제 급등시킬 때 보세요. 1월 22일 날 잔고율의 변화 쫙 털려버리죠. 8%대까지 늘었다가 신용이 털리면서 여기 반대매매 아마 나왔을 것 같고 5%대까지 또 줄어요. 그리고 급등했던 캔들이 1월 20일 날 출현하면서 1월 20일 날 요때 출현하면서 네, 신용이 또 들어오죠. 네, 또 들어오기 시작해요. 들어오다가 1월 29일 날, 네, 1월 29일 날 급락시켜 버립니다. 이때 보세요. 1월 28일, 29일 날 급락시켜 버리니까 신용들이 손절매를 칩니다. 1월 29일 날 28일부터 손절매 치면서 또 이제 겁먹었죠. 겁먹었는데 5%, 6% 들어오다가 최고점 찍었을 때 2월 4일 날 신용들이 또 미친 듯이 들어와요. 다음날 또 급락시켜 버리고 급락시키니까 손절 나가고 또 물타기 들어옵니다. 이때는 얘네들은 박살 나는 거예요. 이때부터 최고점에서 들어옵니다. 신용들이.
5%는 안고 올렸어요. 과거에 계속 털리죠. 털리고 털리고 물 타고 물 타고 또 올라갈 줄 알고 또 물 타다가 8%대까지 늘어요. 4월 달에 요런 흐름들을 좀 체크해 보세요. 하다가 쭉 내려가 버리죠. 이때 8월 24일 날, 이때가 2021년도 8%대까지 계속 유지되고 있어요. 지금 계속 유지되다가 8%죠. 요때가 8월 20일 쭉 내려가죠. 내려가 버리니까 신용들 털리죠. 쭉 털리면서 8월 24일 날 최저점 찍었을 때 신용들이 탈탈 털려서 또 줄다가 또 들어와요. 미친 거죠. 또 들어왔습니다. 요때 들어오다가 이제 2022년도 3월까지 신용들 흐름들 보세요. 7% 계속 6% 유지하다가 2022년도 3월 달에 8% 계속 유지하다가 3월달 이제 바닥 찍었을 때가 2월 25일쯤이었네요. 이때가 거의 이때 투매도 나온 것 같아요. 2월 24일 날 2월 24일 좀 나오다가 많이 털렸어요. 털리다가 좀 계속 줄어요. 신용잔고가 이제 9개월까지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. 근데 계속 들어왔어요. 네, 우리가 이제 접근하고 있는 포인트에서 또 신용이 또 들어와요. 네, 애들이 7%, 8%까지 늘다가 또 털리죠. 털리기 시작한 데가 5월 19일 날, 요때 이제 거의 이제 하락시키고 있는 요런 지점이 시작되는 지점에서 신용들 털리면서 여기 바닥을 찍었죠. 때가 6월 23일, 6월 23일 딱 되니까 그 전에 계속 털리기 시작하다가 6월 23일 날 최저 바닥 찍었을 때 많이 털렸죠. 그리고 계속 털려요. 그러다가 또 반등시키죠. 반등시키니까 또 들어와요. 미친 거죠, 신용개미들. 그러다 보니까 쭉 이렇게 내려까버립니다. 내려까버리니까 신용이 한 5%까지 줄어요. 좀 줄죠. 5%까지. 또 물타기 들어오고 있는데 5%까지 좀 줄어서 지금 5.7%. 네, 이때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 세력들이 아마 판단을 할 겁니다. 이 시점에서 5% 정도는 얘들이 안고 가요. 그 정도는 얘네들이 감당을 하고 간다. 과거 이력에서 우리가 확인이 됐죠. 이런 내용들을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. 과거의 신용매매 동향, 이 종목의 특징, 이 종목의 세력들은 어느 정도 신용은 자기네들이 감수하고 끌어올리는지 이런 부분들 체크하면서 과거 히스토리 차트를 복귀해 보는 게 중요해요. 제가 주식을 공부할 때 항상 과거 히스토리 차트를 다 봅니다. 예전에 한 종목 볼 때 1시간 걸렸어요. 공시 보고요. 상승했을 때 뉴스나 이런 거 보고, 또 상승해 나갈 때 신용잔고율의 변화 같은 것도 보고, 왜 올랐지, 수급은 어땠지, 이런 거 다 살펴보면서 다 봤어요. 1시간 걸렸는데 지금은 뭐 얼마 안 걸리죠. 뭐 3분 5분 하면 끝나지만 경험이 쌓였으니까. 근데 여러분들도 이제 이런 공부들이 필요해요. 파동이 나오고 골팠을 때 신용잔고율의 변화, 세력들은 이 종목은 어떤 정도의 신용은 감내하고 얘네들이 끌고 가는지, 그리고 돌파기 이후에 신용 잔고율의 변화, 그런 것들 체크하면서 공부하시는 게 중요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.